방을 통해서 가야만 했었대요. 이 복도 의식이 사실 서양에서 들어오면서 일본에서 들어와서 한국에 들어와서 중간 복도가 생긴 형태.
여기가 아까 응접실이라고 하셨죠?
여긴 아, 아동실.
아동, 아, 여기가
아동실.
아동실.
아동실. 예, 예.
응접실, 아동실, 여기 주부실.
응접실, 아동실. 예.
주부실을 만들었다는 것도 그때 또 특징 중에 하나네요. 여자의 방.
아, 마침 저기 응접실에 들어선 제가 보이는군요. 지금과 사뭇 달라 보이긴 합니다만 제가 확실합니다.
기억극장은 다섯 개의 씬으로 이루어졌는데요. 그 첫 번째 씬은 미디어 아티스트 듀오 뮌의 유일한 휴양처 안락한 홈입니다. 픽션, 픽션, 넌픽션이라는 제목의 이 공간 설치는 천구백이십, 삼십 년대 문화주택을 소재로 한 극장형 사운드 설치 작업인데요. 이 구조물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아, 이 구조는 지금 딱 보면 어떤 그 가옥의 형태를 이렇게 뚜렷하게 보이지는 못해요. 여기에서 가장 저희가 좀 이렇게 중점으로 두었던 것은 문화주택의 뼈대를 다 뼈대만 놔두고 다 제거한 상태에서 이 문화주택의 평면도를 그 실현화시킨 그런 작품인데요.
음.
게다가 이 작품은 제일 먼저 중요한 점이 구조가 보통은 이런 구조는 다 집안에 단단하게 박혀 있는데 저희 이 작업은 지금 보면 공중에 매달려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던 그 문화주택, 당대 사람들이 너무 살고 싶어 했던 문화주택을 일종의 유토피아나 어떤 그 욕망, 희망의 주거시설로 저희는 이제 상정을 하고 그것을 모든 사람들이 그 이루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해서 유토피아적인 것을 이렇게 그 행잉하는 작품으로 만들었고, 거기에 다른 부분은 다 제거한 채 기둥만이 라이팅 효과가 나서, 라이팅은 사실은 그 전기가 들어오지 않으면 다 꺼지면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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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일종의 그 환영, illusion 그런 효과를 되게 보여주고 싶었던 작품입니다.
음. 네, 그리고 이 작품은 이제 마치 막 전생으로 들어가는 듯한 몰입적인 사운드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보이거든요. 또 막 영화적인 이런 미장센하고 싱크를 이루는 내러티브가 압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이 이제 사운드 들어보면 어떤 남성 기자가 뭔가 내레이션을 계속 하잖아요.
근데 그 기, 남, 기자 남성이 그 민족주의 음악가 채동선 작곡가의 캐릭터하고 좀 겹치는 것 같더라고요. 제 그냥 개인적인 느낌으로는요.
저희가 애초에는 채동선 작곡가를 염두에 두고 하진 않았고요.
음. 네.
저희는 어떤 사람을 내러, 내러티브로 하, 내, 내러티버로 하자. 그, 어, 가장 중요한 지점은, 어, 이 사람은 영원히 살고 있는 사람으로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다 아는 사람. 베를린도 알고, 베를린의 백 년 전도 알고, 현재 서울도 알고, 백 년 전의 서울도 알고, 그러니까 경성이겠죠.
음. 음.
다 알고 있는 사람이 자신이 한때 기자였고, 기자로서 삼십삼 년에 윤성덕이라는 피아니스트 집에 방문을 해서 그 뭔가 인터뷰하는 것을 저희는 이제 정, 중심의 뼈대로 잡은 거죠.
음. 음. 음.
그러면서 저희가 좀 그 기자가 어떤 인물이었으면 좋겠냐는 것을 계속 이제 대화를 하다가 좀 그, 그러니까 현실적이지 않은 인물처럼 하자. 그래서 목소리도 내러티브를 할 때 목소리도 현실에 만날 수 있는 목소리가 아닌 되게 그, 어, 어떤 느낌을 좀 원하셨죠?
신문 기자가 당시에 신문, 젊은 신문 기자이지만 백 년이 영원히 사는 사람인데 금방 얘기했듯이 백 년 동안 있-, 있었던 모든 일들을 다 보고 전 세계에 있었던 모든 일들을 다 경험했는데 지금 이 작-, 작업을 보는 그 관람객 귀 옆에서 그 이야기를 은밀하게 개인적으로
음.
음.
당신에게만 전달해 주는 것처럼
음.
예.
자기가 겪었던 옛날 이야기와 중간 이야기를 섞어서 그렇게 시간을 아우르는 어떤 그런 존재로서 어떤 유령 같은 존재를 생각했던 거죠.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입체 사운드를 꼭 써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그냥 뭐 스피커로 만약에 여기에 전시장에 설치를 했다면 그냥 서-, 사운드가 그냥 들렸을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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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희는 말씀처럼 소근소근 이, 이 은밀한 이야기를 당신에게만 알려준다. 약간 그런 약간 은밀한 대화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저희가 그 입체 사운드 기법으로 그 녹음을 했고요.
음. 네.
그래서 그 좀 이렇게 들으시면 다들 좀 더 그 흡입력이나 그 좀 집중도가 되게 높아졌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네, 네.
네. 천구백이십구 년에 귀국한 이후에 일- 일약 이제 스타가 되었던 바이올리니스트이자 작곡가 채동선 선생님이신데 그분의 곡이 배경에 이제 연주가 되는 건가요?
네. 지금 저희의 그 어떤 내러티브 뒤에 그 백으로 나오는 그 피아노 음악이 있고 약간 그 피아노 보잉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피아노 현을 켜는 것은 김지현 선생님이 그 작업을 해주셨는데요.
네, 예. 네.
그분께 저희가 의뢰한 게 채동선의 바이올린을 위한 그 어떤 그 현악곡을 저희가 그 악보를 드리고 그거를 한번 재구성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네. 네.
해서 선생님께서 작업을 하셨는데 음, 현대화해달라고 저희가.
네.
그래서 지금 백에서 나오는 음악을 좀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그 어떤 음조는 정확하게 그 채동 선생님이 만들어 주셨지만 사실은 거의 그 음조만 남아 있고 거의 재탄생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음. 음. 음.
아니, 저는 무엇보다 그때 그 아카이브 자료들 중에 건축가 박기룡 선생님이 그리신 그 건축 도면들, 그리고 그 위생적이고 문화적인 새로운 주거에 관해서 건축가로서의 자신의 어떤 이상이나 신념을 담은 그 기사들을 보면서 아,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어요. 그 사실 이십, 삼십 년대 한국 건축가에 대해서 알려진 바가 거의 없고, 음, 어떻게 또 일제강점기의 건축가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셨는지 궁금한데요.
이거 먼저.
처음 이제 저희가 일민미술관 전시를 하게 되었을 때 광화문 사진을 옛날 사진들 찾아보면 이 동아일보를 제외하고는 사실 다 변한 거죠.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의식주 중에서 가장 덩어리가 큰 게 건축물인데 건축물이 서울에 있는 건축물들이 많이 바뀌고 대부분 사라지고, 그래서 정말 그 이, 이, 천구백이십 년대를 더듬는 게 사실은 당시가 뭐 예를 들어서 일, 반일이나 아니면 친일이나 이렇게 어떤 극단적인 상황으로 나눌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과연 어떻게 살았는지를 짐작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았어요.
네. 네. 음.
그래가지고 그 많이, 많이 없어졌던 건축물들을 생각을 하면서 건축물이 분명히 있었는데 누가 만들었으면 그것들이 왜 없어지고 쭉 연장이 되지 않았을까를 생각을 해보니까 당시에 그 일제가 만든 그 경성 고등공업학교 이상 시인도 거길 나왔고요.
음, 음. 음, 음. 네.
또 이 검, 이 도면, 이 도면의 주인공인 박길용 선생도 거길 나오셨는데 그분들이 사실은 그 당시 엘리트 코스를 밟아서 건축, 한국 그 근대사에서 첫 번째 건축가였죠.
박길용, 예.
건축가들이 공부를 하면서 당시에 뉴욕이나 유럽이나 첨단 건물들이 올라가는 걸 다 공부를 했을 텐데 과연 조선의 당시의 조선의 상황과 비교를 해봤을 때 자신들의 어떤 이데올로기나 아니면 이상향, 이상향을 꿈꾸는 되게 많은 도면들을 만들었어요. 근데 실제로 구체화된 경우는 없, 없었지만 그래서 그 사람들이 꿈꿨던 이상향이나 본인의 열망이나 당시에 젊었으니까 그분들의 어떤 열정 같은 거, 그게 과연 어디로 사라지고 수증기처럼 어디로 사라지고 구현되지 않았다는 게 사실은 이렇게 떠있는 어떤 구조물처럼 좀 안타깝기도 하고 그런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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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감정이입이 됐었죠.
그러니까 그런 괴리감들을 저희가 약간 부유하는 라이팅 구조물로 그거를 이제 실현하려고 해봤던 거죠.
음. 음. 음.
예.
네. 그리고, 어, 이 공간이 그러면은 다 어, 한 공간씩 어떤 그 특정 뭐 방을 지칭하나요?
예.
예, 그때 그 박길용 건축가가 만들었던 그 표본적인 어떤
음.
음.
문화, 문화주택의 도면도인데 여기서 오른쪽은 예를 들면 식모방, 그 옆은 욕실, 그 뒤는
개량주택? 음.
부엌.
주방, 그 왼쪽은 어, 주부실, 그 다음은 아동실, 여기는 주로 인터뷰가 이루어지는 응접실, 이렇게 실제 복도를 기준으로 그런 도면도입니다.
음. 아. 네. 그러면은 그 관객들이 이곳을 좀 걸어가면서 듣게 되면 그 기자가 이야기하는 방향과 그런 것에 따라서 조금 사운드가 이렇게 막 움직이겠네요.
예, 그렇게 효과를 주었지만 꼭 그렇게 느끼실 필요는 없고요.
음.
그냥 그, 그 공간이 꼭 그 로케이션이다라는 것을 그렇게 인지하실 필요는 없어요.
음.
왜냐하면 거닐면 그 사운드가 이렇게 막 움직이기 때문에 그 굉장히 그 약간 혼란하고 약간 예, 예, 방향을 잃은 느낌이 들게 되거든요.
음. 음, 방향을 잃은 듯한 좀. 음.
그러니까 방향을 잃은 것이 절대로 문제는 아니고 오히려 저희는 의도적이었고, 그래서 만약에 방향을 주려면 너무 확실하게 영상 작업을 했었겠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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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라이트가 껌벅거리는 것으로 당신이 여기 있는 곳이 어딘지 잘 모를 거야.
음. 아.
하지만 그것이 중요한 건 아니야. 이런 약간 이런 식의 저희는 이제 그 의도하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된 거죠.
음. 음.
예.
좀 전에 말씀하시긴 하셨지만 이게 되게 뭔가 노래하듯이 이게 그 라이트가 음, 내레이션하고 싱크를 좀 맞추면서 움직이잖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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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리드미컬하게.
네.
근데 그런 부분들은 어떤 식으로 의도를 하신 건가요?
음. 이 작품은 아주 쉽게 설명드리면 이, 거-, 이 뼈대에 기둥이 있는 이 건축물의 평면도 자체가 저희한테는 주인공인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내레이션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 내레이션에 나오는 음악과 이 목소리와 이 건축물이 싱크를 이루어가면서 같이 움직인다는 것.
음.
근데 움직이는 주체가 오히려 더 라이트가 더 중요하다는 것.
음.
그래서 라이트와 이 이야기가 서로 동조하면서 그 울림이 있고 그 굉장히 몰입도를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그런, 그런 방식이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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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는 그 백 년 전에 인터뷰를 했던 기자가 백 년 만에 다시 이 집을 찾아왔잖아요.
네.
그래서 아마 이, 이 집이 뼈대가 라이팅이 그 기자, 오래된 기, 뭐죠? 유령이 된 기자, 기자하고 다시 대화를 한, 다시 만나는, 재회하는 그렇게 활화되는 어떤 상황일 수도 있겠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마지막으로 이제 그 우리가 이십, 삼십 년대에 대해서 사실 알고 있었던 어떤 굉장히 암울하고 어두운 그런 뭐 일제강점기 시절의, 어, 경성과 음, 사실 황금광 시대의 백 년 전의 모습이 굉장히 좀 많이 다르다라는 걸 이번 전시를 통해서 알 수 있었잖아요.
음. 음.
근데 그 두 분이 생각하시기에는 음, 백 년 전의 경성의 모습, 어, 황금광 시대가 지금과 어떻게 좀 다르고 어떻게 같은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그 백 년이라는 시간을 딱 앞에 두고 생각했을 때 그 동안의 역사, 해방 이후 역사는 저희가 비교적 잘 공부를 하고 학습을 했는데 일제 때 사실 역사는 사실 저희가 잘 몰라요. 남아있는 기록도 잘 없고 또 드러낸다고 한다는 것이 사실 일제 치하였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상황도 있기 때문에 그런, 그런데 이제 이십 년대, 삼십 년대 자료를 쭉 찾아보다 보니까 아까 잠깐 얘기가 나오긴 했었지만 생각보다 훨씬 아방가르드였고 생각보다 훨씬 다양한 문물들이 들어오면서 사람들이 거기에 즐기기도 하고 또는 낙오되기도 하고 그런 상황들이 벌어졌던 첫, 어떤 첫 번째 시대였으니까요.
그래서 생각보다 아방가르드하고 또 좀 생각해보면 그 근대문물이 들어오면서 근대화가 시작되었던 천구백이십 년대와 지금 이천이십일 세기 넘어서 에스엔에스가 퍼지고 어떤 네트워킹의 시대가 된다는 이, 이 변화의 시대가 되게 극단적으로 그, 그 변화의 첨단이 있다는 것이 그 사이의 시간들에 비해서 그 딱 도드라진 점이었었죠.
음. 음. 음.
예.
그 좀 흥미로웠던 게 뭐냐면 지금 그 대한민국을 사는 사람들이 가장 걱정하는 게 부동산이잖아요.
네.
근데 저희가 건축을 이제 좀 주제로, 당시에 저 건축을 주제로 하다 보니 벌써 백 년 전부터 그 서울 도심이 계속 지금처럼 재개발 운동이 있었던 거예요.
음. 음. 음.
운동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정말 삭막한 재개발이 됐던 거죠.
움직임.
그래서 당시부터 벌써 재개발된 곳에는 굉장히 수도가 들어오고 편리한 삶이 이루어지지만 재개발이 안 되고 낙후된 곳은 정말 정말 살 수 없는 정말 그 토막굴에서 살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음. 음, 음. 네. 음.
당시부터 굉장히 그런 것이 사회 문제가 대두됐었고, 지금 그러니까 문화주택이 지금의 그, 어, 사람들이 가장 살고 싶어하는 아파트, 아파트로 이렇게, 이렇게 변모된, 예, 백 년 과정에서 변모된, 하지만 뿌리는 같은 그런 거를 저희가 좀 목도하면서, 아, 그 꼭 이렇게 정말 이렇게 그 illusion이 꼭 그 사운드, 그러니까 이런 내러티브와 함께 illusion으로, 그러니까 꼭 가시화되는 영상이 아닌 illusion으로 꼭 작업을 해보고 싶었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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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네. 음. 음.
예정이 시간
가장 그 뿌리에는 그런 면모가 있었습니다.
음.
예.
지나 응접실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때 인터뷰에서 제가 보았던 모습과 지금 저의 기억이 의외로 거의 일치하는군요.